돌아가신 분이 생전에 또는 유언으로 내 몸을 어떻게 해달라 또는 화장을 해서 어디 강에 뿌려달라, 이런 식으로 본인의 신체 또는 유해 유골에 대한 처분 방법 또는 매장 방법이나 장소를 지정했을 경우에 그 망인의 상속인들 또 유족은 그 말씀을 꼭 따라야 할까요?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망인의 상속인 또는 유족으로서 돌아가신 분의 유지 또 그 의사를 존중해야 할 도의적인 의무는 있습니다. 그것도 선량한 풍속이나 기타 사회질서에 반하지 않는 내용일 경우에 돌아가신 분의 유지 또는 의사를 존중해야 할 의무가 있지만 그것은 도의적인 의무에 그치는 것이고, 그 상속인들 또 정확하게는 제사 주재자가 그 의사에 무조건 구속되어야 하는 법적인 의무는 아니다.